뉴스 하이킥에 임은정 검사 출연했는데, 야, 요거 여러분들하고 좀 공유해야 되겠더라고. 이거 시사하는 바가 좀 있는 임은정 검사의 시선, 요거 한번 좀 보겠습니다. 김건희 여사 소환 조회를 한다 안 한다 보도 나오는데 검찰 속내는 뭔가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임은정 검사가 에이, 그러니까 이원석 총장께서 되게 결기 있는 듯한 모습으로 명품백 이야기를 하시는데 도이치모터스 얘기는 안 하잖아요. 도이치모터스 부르면 대일 것 같고 명품백 정도라면 불러서 모양을 갖춘 다음에 무혐의할 생각으로 한 게 아닌가. 윤석열은 어차피 싫은 소리 하는 사람, 자기 뜻 거스르는 사람 곁에 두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원석을 총장으로 뒀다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나의 사람을 지켜줄 사람으로 이원석을 믿었다는 거다. 이원석이 한동훈보다 포장을 잘한다. 국민들 보기에 그럴듯한 스킬. 그래서 김건희 한번 부른 다음에 무혐의하는 정도로 명품백 사건 수위를 조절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도이치모터스는 불러다가는 기소해야 될 수 있으니까 라고 추측을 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불러놓고 안 물어볼 수는 없으니까 라고 진행자가 물어보니까 이런 얘기예요. 도이치모터스 이야기는 안 하고 명품백 조금 얘기하다가 용산에서 5월달 갑자기 인사가 있었잖아요. 지금 소환조사 하려고 하니까 어차피 불러서 무혐의 할 건데 그 꼴 못 봐가지고 저 인사를 하느냐고 검사들이 갑작스런 인사로 유탄 맞은 기수들이 있어. 그 검사들이 뒤에서 욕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막 파격적인 인사가 막 날라왔잖아요. 그것 때문에 유탄 맞은 기수들이 있다는 거야. 그 기수들이 왜 불만이냐? 아니, 어차피 소환해서 무혐의 처리할 건 뻔한데 그거 불안해가지고 저딴 인사를 하니? 이런 욕하는 검사들이 많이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런 거는 이제 현직 검사 아니면 듣기 어려운 정보들이죠. 진행자가 용산에서 왜 그것도 못 견디는 건가요? 불러서 무혐의 처리. 분명히 잘 매끈하게 처리해 줄 것이라는 신뢰가 있을 텐데 이원석 얘기를 들어보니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자기가 윤석열을 잘 아니까 하는 말인데 아마 기르던 개한테 물린 느낌의 분노를 느낄 거예요. 이것들이 감히 부르지 않고 무혐의 할 줄 알았는데 어디 감히 배신감을 느끼지 않았을까. 부르는 것 자체로요? 어디 감히죠. 우리 검찰에서는 제 식구 감싸기 이거 분명히 있었잖아. 이게 검찰의 역사잖아. 감히 건드릴 수 없는 성역에 대해서 형식이라도 갖추는 거, 그것조차도 용납하실 대통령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감히? 그렇지. 여사 문제에 대해서도 굉장히 법과 뜻대로 한다고 약간 비장하게 발표를 했잖아요. 이원석 총장이. 비장했어요, 제가 보기에. 그러니까 임은정이 <laughs> 비웃는 것처럼 보이면 안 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웃어. 이원석이 비장했다고? 이번에 검사들 탄핵할 때는 진짜 비장했습니다. 당연하죠.
온도 차이, 진심 차이 어느 정도냐 질문을 합니다. 검사 탄핵에 대해선 그건 진심이죠. 윤석열이 검찰총장을 맡겼을 때 이 수사, 자기 라인들에 대한 자신의 정적에 대한 이 수사 가이드라인 있었잖아요. 그것에 대한 도전이기도 하고 이원석 총장이 입장문 낸 걸 봤더니 다른 건 잘 모르겠고 엄희준 있잖아요. 엄희준에 대해서는 제가 잘 아는데 이원석이 엄희준 검사 편 드는 걸 보면서 그렇지라고 씁쓸하더라고요. 자, 왜 엄희준을 잘 아느냐? 엄희준을 임은정이 기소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한명숙 건으로. 그러니까 임은정은 엄희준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엄희준이 한명숙 총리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에서 돈 줬다라고 했던 한만호가 사실은 돈 안 줬다고 법정에서 진술을 뒤엎어버려요. 그러니까 엄희준은 무슨 짓을 하냐? 감옥에 있는 재소자들을 협박 회유해서 진술을 아예 싹 바꿉니다. 그래서 법정에 세워서 검찰에 유리하게 증언했던 사건이 한명숙 전 총리 조작 수사 사건입니다. 근데 여기서도요, 한만호만 진술을 바꾼 게 아니라 재소자들, 회유 협박을 받았던 재소자들 중에 양심선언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 판결이 뒤집어지지 않았습니다. 엄희준은 조작 수사에 능한 인간이에요. 근데 얘네들의 조작이 패턴이 하나입니다. 뒤가 구린 놈 쓱 불러다가 협박, 회유, 원하는 진술 뜯어내기. 이거 하나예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동양대, 최성해, 학교 비리로 뒤가 구린 게 많은 인간이었단 말이에요. 불러다가 표창장 안 줬다고만 해라. 딱 이거 한 거죠. 그 다음에 유시민 담그려고 했었던 그 사건 있죠. 그때도 뭐였습니까? 감옥에 있는 신라젠 사장 가서 유시민한테 돈 줬다고만 해라. 죄가 있어. 그때 뭐가 들어갔어요? 유시민, 신라젠 거기도 뭐가 들어갔어? 이렇게 안 하면 네 가족들, 너 별건, 온갖 협박, 회유. 너 이것만 해주면 회유. 협박과 회유를 동시에 집어넣으면 죄가 있고 뒤가 구린 놈들은 받는다는 거예요. 레파토리가 하나입니다. 얘네들이 조작하는 거. 이번에 이화영 부지사 똑같잖아요. 뒤가 구린 놈, 김성태, 안부수 딱 불러다가 뭐합니까? 이재명한테 줬다라고만 하면 죄 있는 거 싹 다 우리가 눈 감아줄게. 만약에 안 하면 너 주가 조작이니 뭐니 국가보안법 싹 다 해서 너는 한 15년 20년 썩을 줄 알아. 이렇게 갑니다. 똑같습니다. 패턴이. 똑같아요.
그걸 제일 잘하는 게 엄희준인데 패턴은 똑같다는 겁니다. 언제나. 그러니까 그 말을 듣지 않고 진실을 얘기했던 사람들이 결국 극단적 선택을 하는 거예요. 왜냐? 자기 주변을 털어. 그 사람의 주변을 괴롭힙니다. 너 이래도 이재명한테 뭐 했다고 안 불 거야? 아니, 안 했는데 뭘 불어요? 알았어. 들어가. 한 다음에 그 사람 주변 사람들을, 이 사람하고 통화했던 사람 한 명씩 다 불러. 그러니까 아, 이거는 내가 죽어야 끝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별건에 별건에 이렇게 계속 기소를 하잖아요. 그럼 변호사비로 가산 탕진합니다. 구속수사권으로 바뀌면요, 변호사비는 억 단위가 돼요. 2천만 원, 3천만 원 하던 변호사비가 구속수사권이다? 그러면 1억, 2억, 3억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버티지 못해서 극단적 선택을 하는 경우도 꽤 있다는 겁니다. 그걸 잘하는 게 누구냐? 엄희준, 강백신, 김영철, 예? 똥검사 이런 애들이에요. 윤석열 라인 특수부들, 그놈들 지금 탄핵하겠다고 하니까 지금 울고불고 난리 난 겁니다. 자, 엄희준이 한명숙 조작 수사한 사람이 엄희준이에요. 이걸 임은정 검사가 수사를 했어. 자, 임은정 검사가 들여다봤더니, 그 당시에 들여다보니까 추미애 장관 때 들여다보니까 엄희준이 많은 서류들을 기록에 편찰하지 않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공소시효가 지나서 할 수가 없었지만 공용서류 은닉이라든지 진술 조작이라든지 이런 것들 발견한 게 꽤 있어. 근데 공소시효의 벽을 넘지 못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검찰에서도 모해 위증은 안 된다. 위증은 되는데 모해 위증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공소시효가 달라졌다. 그래서 그때 벽을 갖다 내부의 벽을 뚫지 못했는데 탄핵소추 발의된 걸 쓱 봤더니 탄핵에는 공소시효가 없네? 그렇다면 그때 내가 엄희준 공소시효 때문에 건드리지 못했던 서류 조작, 증언 조작, 청문회의 증인으로 갈 수 있다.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자, 백신이 형, 강백신, 아무런 근거가 없이 국회의원이 월권하는 거라며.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라며. 증거 부실하다며. 증거 여기 있네. 변희재 증거 있지, 임은정 증거 있지, 증거 꽤 있는데? 그러니까 청문회 하자는 거야. 증거 부족하니까 청문회 하자고. 증인들 다 오신대잖아. 증인들 오신대잖아. 어떡할 거야. 이러니까 검사 탄핵된 놈들이 울고불고 난리치는 겁니다. 우린 다 죽었다 하는 거예요. 임은정 검사는 딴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엄희준은 내가 죽이러 갈게요. 탄핵은 공소시효가 없던데? 내가 조사했던 거 싹 다 알려주고 오지 뭐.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엄희준 탄핵 확정 빵! 끝났지. 진행자가 이렇게 명백한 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니까요. 탄핵소추 조사하겠다는데 반발하는 모습 보면 무슨 생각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니 검찰이야 늘 하던 건데 뭘 그리 놀라십니까? 늘 하던 대로 하는 건데요. <laughs> 덤덤합니다. 그냥. 아니 뭐 늘 그랬지 뭐 아는 그런 적 있냐? 검사들이 정의로웠던 적 있나요? <laughs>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임은정 검사는. 진행자가 젊은 평검사들 저번에 김건희 여사 소환하겠다고 그래서 인사를 내버려가지고 그 수사팀 헝클어 놓을 때는 아주 조용해요. 평검사들이 소환하겠다고 막 했던 사람들이. 검사 탄핵은 사유가 분명하게 있는데도 설설 끓는다. 뭐냐 이 차이가. 공무원들한테도 인사불이익 3년이 너무 길다는 거예요. 지금 윤석열 정권에 있어서 인사불이익 당한 사람 앞으로 3년이나 더 남았다는 거예요. 이 정권이. 이런 게 하나가 있다. 그리고 탄핵소추 발의에 관련해서 들끓고 있다고 언론들이 말하는데 검사 게시판 은근히 조용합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우스웠던 게 뭐냐면 바빠 죽겠는데 쪽지가 돌아서 대전지검에서 검찰총장님 말씀자료 요지를 게시판에 올려놨으니까 보라고 독려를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댓글에 조금 달리는 거 말고는 탄핵소추 발의된 당사자 검사들이나 늘 검사 게시판 쓰시는 몇 명 말고는 별로 없어서 어라 싶어서 위에서 관제데모 시작할 줄 알았거든요. 관제데모를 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오, 관제데모? 검찰이 관제데모를 해? 원래 검사회의 이런 것 관제데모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무슨 검사회의를 열었다 이게 관제데모라는 거야. 회의를 연 것만으로도 언론에 나가고 압력을 주는. 그래서 검사회의 이런 게 관제데모였는데 이번에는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없어서 아마 한 달 전에 인사학살 그때 우리가 침묵했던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부끄러움이 좀 있어서 검사회의나 이런 거 하기 면구스러워서 그러나 이런 생각도 들었다라는 거예요. 언론에 보도되는 것만큼 그렇게 검사 탄핵에 막 들끓고 있는 건 아닌 것이냐? 그렇다. 과잉돼서 표현된 거다. 이런 얘기해요. 댓글도 거의 안 달린다. 자, 검찰 전체 전반적 분위기를 한번 물어봐요. 야당에서 검찰 개혁을 1번 과제로 들고 나오고 있으니 검찰 어떠냐? 자, 윤석열 정부를 지탱하는 주요 축이 검찰인데 윤석열 정부가 정권이 교체되든 재창출이 되든 검찰은 이대로 두지 않을 거라는 것에 대해서 위기감은 다 느끼고 있다. 검찰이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정말 무너질 때가 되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건 검찰의 일몰, 검찰 제국의 일몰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찰도 좋은 시절 다 끝났구나라는 위기감이 전반적으로 퍼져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검찰도 다수의 검사들은 지금 쓰나미가 몰려오고 있다는 분명한 인식을 하고 있느냐, 아니면 저항이 또 통할 거라고 생각하느냐, 검찰의 이기적인 측면에서 사기는 좀 어떠냐.
그러니까 임은정 검사가 굉장히 중요한 말을 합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부분이잖아요. 검찰이 죽지 않으려고 마지막 발악을 하면 어떡하지? 요런 걱정을 하잖아. 근데 임은정 검사가 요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집단 안에서 집단의 동일시 현상 되게 큽니다. 정권이 교체되든 재창출이 되든 검찰을 이대로 두면 안 된다는 국민적 공감대가 있고, 정권 초기에, 바뀐 정권 초기에 검찰에 대해서 확실하게 사인을 보내면 인사권에 민감한 사람들은 거기에 그대로 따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공무원 조직이 그러니까. 검찰이 검찰 해체하면 안 된다 어쩌고 길길이 날뛰어도 정권 바뀌고 세게 드라이브 걸고 인사에 대해서 사인 딱딱딱 보내면 인사에 민감한 사람들은 선착순이다 하고 쓱 먼저 간다는 거야. 크게 반발 일어나지 않는다. 공무원 조직이다. 검찰 조직도 대단한 것 같지만 그냥 공무원 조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 현직 검사의 시선으로 보는 지금 현재 상황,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임은정 검사가 얘기해 주는 것 중에 제가 잘 생각하지 못했었던 부분들, 이런 부분도 있었고, 임은정 검사는 칼을 갈고 있다. 검사 탄핵에 딴 사람은 몰라도 엄희준은 탄핵시켜야 된다. 그 증거 내가 싹 다 갖고 있으니까 나 청문회 나갈 준비 돼 있다. 엄희준 한 명 안녕이고요. 강백신, 울고불고 매일 징징대는 강백신. 변희재 부르면 되지, 장시호 부르면 되지. 최순실도 온다고 했거든. 최순실도 나온다고 했습니다. 자, 어떡할 거야? 우리 한번 보자고. 국회의원들의 월권인지 니들의 더러운 추악한 범죄행위가 다 드러나는 청문회가 될지 보자고. 죄가 없으면 나와서 하면 되잖아. 해서 아니면 탄핵 안 하면 되잖아. 그러면은 민주당 역풍 불 거 아니야. 니들 기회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왜 이렇게 징징대? 민주당 아주 그냥 버르장머리를 고쳐주겠다 하면 되잖아. 니들이 증거 딱 갖고 와서 하나씩 하나씩 따박따박 다 반박하면 되잖아. 그러면 민주당 역풍 불 거 아니야. 정청래 역풍 불 거 아니야. 무리하게 이재명 방탄하려고 아무 죄 없는 검사들을 탄핵하려고 한다. 만들면 되잖아. 니들이 청문회 나와서. 안 그래? 근데도 나가지 못하고 그냥 뒤에서 검찰 2% 쓴지 뭔지 아무도 볼 수 없는 그 게시판에 글이나 쓰고 언론이 그거 받아 적어주기 기다리고 있고 이것만 하고 있는 뭐 하는 거냐. 쪽팔리게. 어?